자, 얘는 꼴을 맞췄어야 되는데 원점을 지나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이렇게 두고 지엑스는 이렇게 두고, 그러면은 지금 요렇게 봤을 때 역수꼴이 나와야 되거든? 이게 여기가 이가 되잖아? 그걸 이용하자는 거거든? 그러면은 에프엑스분의 일이 돼야 되니까 x ln 일 플러스 f x가 되고, 에프엑스를 인위적으로 곱해줬으니까 fx 곱하고 gx 앞으로 빠지고, 그리고 x제곱은 x, x 하나씩 쓰고 x가 영으로 간다고 했을 때 지금 얘는 뭐로 수렴하게 된다? 일로 수렴한다. 왜? 이거 지금 에프엑스분의 일이니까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거 역수꼴이니까 극한 취하게 되면 이로 수렴해서 ln 이가 돼서 일로 일이 되지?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 x, x 플러스 b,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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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 플러스 a 영으로 가게 되면은 b랑 a로 수렴하게 되고 그 결과가 이가 된다. 에프삼이 십오라고 했으므로 그러면 에프삼은 구 더하기 삼에이가 되고 걔가 십오니까 넘기면 육이 되고 a는 이가 됐으니까 b는 일이 된다. 그러면 에프일이면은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은 일 더하기 이가 되고 a가 이니까 삼이 되고, 그러면 지삼을 물어본 거고 지삼은 구 더하기 b가 일이니까 삼 해서 십이가 되겠죠.